자, 25번 갈게요. 도표파악 문제였었죠? The graph above, 위에 있는 그래프는 shows 보여줍니다. The percent of household with pets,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의 비율을 보여준대요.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1988년부터 2020년까지요. 자, 동그라미 1번. 1988년 more than half of US household, 미국 가정의 more than half, 절반 이상이 owned pets, 반려동물을 소유했습니다. 1988년이요. 절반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몇 퍼센트 이상이겠어요? 50% 이상이 되겠죠? And 그리고 more than 6 out of 10 US household, 그 미국 가정의 10가구 중 6가구는 owned pets from 2008 to 2020, 2008년부터 2020년까지 그 반려동물을 소유했습니다. 자, 1988년을 일단 확인해 볼게요. 50% 이상이 되는지 봅시다. 1988년에 50% 이상 맞죠? 절반 이상 56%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뒷부분 내용 보시면 10개 중 6개의 가구. 자, 근데 여러분들요, 이거를 좀 잘 아셔야 되는 게 10개 중 6개면 분수로 10분의 6이죠. 10분의 6이면 퍼센테이지로 몇 퍼센트다? 60%. 60% 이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more than이라고 했으니까. 즉 60 이상이 나와야 돼. 2008년에서 2020년 그때까지 60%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2008년부터 2020년까지 이 기간을 보셔야 되는데 이 기간 보면은 60% 아래로 내려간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1번은 맞는 내용입니다. 자, 2번. In the period between 1988, 1988년부터 2008년 사이의 그 기간에 pet ownership, 반려동물 보유는 increased, 증가했습니다. 미국 가정들 사이에서 증가했어요. 얼마만큼요? 6%포인트, 6%, 6% point, 6% 차이까지 증가했대요. 1988년에서 2008년 사이에요. 1988년에서 2008년 사이에 6%가 증가했대요. 56에 6 더하면 62 맞죠? 그래서 6% 증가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2008년에서 2013년까지 반려동물 소유는 rose, rose 원래 형태는 rise죠. 올랐습니다. 증가했습니다. An additional 6% point, 추가적으로 6%가량, 6%포인트가량 올랐습니다. 2008년에서 2013년이요. 자, 2008년에서 2013년, 자, 62에서 68로 또 얼마만큼 증가했어요? 6%만큼 또 추가적으로 증가했죠. 그래서 2번도 맞는 내용이다. 자, 그 다음에 4번. 자, 미국 가정의 애완동물을 가지고 있는 비율, 2013년도의 비율은요, was the same as that in 2017, 2017년하고 2013년이 the same as 똑같았대요. 그리고 그 퍼센테이지는 68%입니다.
2013년과 2017년이 동일했대요. 둘 다 68%로 동일하죠. 그죠? 그리고 숫자도 68 똑같고요. 그래서 4번도 맞는 내용입니다. 자, 5번 해볼까요? 2015년에 미국 가정에 반려동물을 데리고 있는 미국 가정의 rate 비율이죠. 비율은 was 3 percentage point 3% 차이가 났대요. 3% 차이가 lower 더 낮았대요. 2020년보다 3%가 2015년이 더 낮았습니다. 2015년하고 2020년을 비교해야 되는데 2015년이 2020년보다 3%가 더 적었대요. 3%가. 근데 67하고 65가 어떻게 3% 차이입니까? 2% 차이지. 그러니까 정답은 5번이 틀린 겁니다. 5번이 틀렸죠. 5번이 3%가 아니라 이렇게 2%로 바뀌어야 됩니다. 뭐 정말 어렵지 않은 문제였고요. 진짜 빨리 푸는 친구들은 이거 뭐 한 1분? 1분이면 풀 것 같아요. 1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이제 학교 내신 시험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제 이거를 내신 시험으로 내면 도표 파악 문제는 거의 대부분 도표 파악으로 그대로 냅니다. 근데 지금 5번이 정답이었잖아요. 5번에 3% 차이가 난다가 아니라 2% 차이가 난다고 했잖아. 이거를 이제 원래대로 바꿔놔요. 맞게 바꿔놓고 나머지 것들을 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기 increase 들어갔죠? 여기 동그라미 2번 부분에. 근데 이 increase를 뭐 decreased로 바꿔놓는다든가 아니면 more than, 여기 more than 들어가는데 이거를 뭐 less than으로 바꿔놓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놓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6% 차이 난다고 그랬는데 뭐 5% 차이로 바꿔놓거나 그래서 원래 틀렸던 걸 맞게 해놓고 나머지 것들을 틀리게 만들어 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순간 그 자리에서 해석만 잘하시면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변형 문제 나온다고 해서 절대 뭐 틀리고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답은 5번이었어요.